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미국 주식을 좋아하고 다니머에 투자하는 장피디입니다. 뭐 어제 굉장히 큰 일이 있었죠. 예. 어제는 정말 뭐 버라이어티한 또 하루를 보냈는데, 예, 진짜 잘하면 뭐 허드슨강을 갈 뻔했다가 허드슨강이 근처에 없어서 한강을 또 갈 뻔했다가, 예, 밤잠을 못 이룰 뻔했다가, 아, 그런데 또 누우니까 또 잠은 또 굉장히 잘 오고, 뭐 자꾸 헛소리를 하는데, 예, 시작해 보겠습니다. 예, 어제 그 장을 지켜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예, 마이너스 십육 퍼센트까지 빠졌다가 장 후반에 다시 올라가서 마감은 마이너스 팔 퍼센트로 했고요. 예, 마이너스 팔 퍼센트를 아침에 지켜보고, 어, 기뻤던 적은 또 처음이네요. <laughs> 마이너스 십육 퍼센트까지 내려가다 보니까, 예, 그 이유는 아침에 여러분들 기사를 보셨겠지만 바이든 형님께서, 예, tax에 대한 좀 강한 좀 발언을 하셔서, 예, 그것 때문에 떨어졌고요. 뭐 다행스러운 건 이 다니머만 그런 게 아니고 모든 대부분의 주식들이 다 떨어졌기 때문에, 그래서 저는 좀 습관처럼 기업의 펀더멘탈이 아닌 장 전체가 빠진 경우는 어느 정도의 금액을 습관적으로 매수를 합니다. 예, 그래서 저도 어제 매수를 좀 진행을 했고, 어, 설명을 좀 드리면, 뭐 일단 요 제가 인증은 왜 하냐면 뭐 다른 취지가 있는 건 아니고 같이 좀 힘을 내보자 뭐 이런, 예, 취지로 제가 좀 공개를 하는 거고, 음, 보시면 아시겠지만 뭐 이십이 불, 이십일 불 요럴 때 좀 매수를 많이 했었고, 아, 이게, <laughs> 이게 저는 원래 한 마이너스 오 퍼센트, 어, 그 다음 마이너스 육 퍼센트 요때 매수를 조금 몇백만 원 더 진행을 했었는데, 아, 이게 마이너스 십 퍼센트, 그 다음 마이너스 십육 퍼센트, 아, 이렇게 뜨니까, 이게 마이너스 십육 퍼센트 이렇게, 이렇게 뜨니까, 어, 좀 정신을 못 차리겠더라고요, 이게. 그래서 뭐 다른 주식들도 보니까 다른 주식들도 다 빠지고 있어서, 그래서 제가 어쩔 수 없이 제가 제일 좋아하는 이 테슬라 주식을 최애하는 테슬라 주식까지 팔고, 요렇게 또 야수의 심장을 가지고 추매를 했죠. 예, 굉장히 저가에 잘 주었는데, 이렇게 저가에 잘 줍다 보니까, 아니, 줍다가 보니까 저도 몰랐는데 <laughs> 전체 총 금액이 사만 달러가 넘었더라고요. 그래서 아, 이게 <laughs> 내 포트폴리오상 이렇게 많이 담으려고 생각은 안 했는데, 이 담다 보니까 <laughs> 너무 많이 담아가지고 거의 지금 보니까 원래는 한 십 퍼센트 정도만 가져갔었는데 지금은 한 이십오 퍼센트 뭐 그 정도 지금 담은 것 같아요. 예, 그래서 지금 현재 저는 한 마이너스 한 십이 퍼센트 정도 그렇게 수익률이 나오고 있고, 일단 뭐 이렇게까지 뭐 어쩔 수 없이 담아 버렸어요. 그래서 이제부터는 정말 혼신의 힘을 다, 다해서 예, 다니머의 건승을 기원합니다. 예, 제발 좀 부탁 좀 드리겠습니다. 아무튼 뭐 저도 굉장한 고수는 아니지만 제가 이렇게 추매한 내역을 여러분들한테 좀 공유를 드렸고, 여러분 같이 뭐 힘내자고, 예, 그런 취지로 좀, 예, 공유를 드린 거니까 오해는 하지 마시고요. 예. 자, 그러면 어제 그 다니머에 대해서 코멘트 나온 것도 있고 이래서, 어, 간단하게 좀 정리를 해봤는데, 그 이한나 책임연구원께서 그 제가 좋아하는 팔일오 머니톡에 나오셔서 다니머에 대해서 좀 설명을 하신 내용이 있어요. 그래서 살펴보면, 자, 첫 번째, 다니머가 최근 이렇게 지속적으로 하락하는 이유가 뭐냐. 어, 그 이유를 첫 번째는, 자, 지금 로펌들이, 자, 그 우리 그때, 어, 기사가 하나 나온 게 있는데, 음, 십팔 개월 만에 썩는 게 아니고 사실은 그게 십팔 개월이 아니고 훨씬 더 긴 시간 동안 썩을 수 있다라는 그거를, 어, 설명을 충분하게 하지 않았다. 그래서 과장 광고라고 뭐 기사에 한번 난 적이 있었죠. 제가 전 시간에 한번 설명을 드렸었고, 그래서 지금 로펌들이 광고를 어떻게 하고 있냐면, 투자자, 투자자 여러분 뭐 과장 광고로 손실 나신 분들은 저희가 모집하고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예, 지금 이런 식으로 계속 내고 있습니다. 예, 그래서 이 야후 파이낸스에서도 찾아보시면 이런 기사를 쉽게 보실 수가 있는데, 이게 전형적인 로펌에서 뿌리는 광고성이에요. 그래서 너네들 이거를 고소를 해라. 그럼 우리가 딱 그 고소한 걸 받아가지고 이 다니머 쪽에 손해배상 청구를 하고 우린 거기에 수수료를 얼마 받겠다. 뭐 그런 거죠. 그래서 이런 과장 광고로 개미들을 충분히 좀 흔들고 있고요. 그 기사에 대해서 이 연구원께서 어떤 얘기를 하셨냐면, PHA 장기 공급 계약이 현재 열 개 회사가 전혀 문제없이 그대로 유지를 하고 있어서 펀더멘탈상에 전혀 문제는 없다라고 얘기를 하셨고, 이 펩시 같은 경우는 두 가지, 그러니까 장점, 이게 좋은 점도 있고 나쁜 점도 좀 있는데, 펩시 같은 경우는 트위터에 일단은 올렸어요. 그러니까 어떤 내용을 올렸냐면, 우리는 다니머랑 계속 협업을 할 것이다, 요렇게 올렸고, 저도 실제 확인을 해보니까, 어, 요렇게 다니머, 그러니까 이, 어, 지구 무슨 데이가 다가오고 있는데 우리는 파트너십을 다니머와 하고 있는 거를 자랑스럽게 여깁니다. 그래서 뭐 패키징의 웨이스트를 줄여보자.
예, 그런 솔루션을 뭐 도입을 해보자, 요런 그 트위터에 글을 남겼고요. 다만 요게 이제 장점이긴 한데, 그 최근에 좀 안 좋은 소식은 뭐였냐면 펩시코가 다니머의 지분 매각을 해버렸습니다. 예. 그래서 펩시코에 가지고 있는 지분 전체를 전량 이제 매도를 했고, 그게 펩시코가 그 연구원님 얘기에 따르면 십 불 초반대에 이 펩시코가 투자를 했었고, 그 다음 쭉 가지고 있다가 최근에 이제 이십, 한 삼십 불 가까이 됐을 때 매도를 한 것 같아요. 이건 제가 정확히는 잘 모르겠습니다. 여기 삼십 불 정도에 매도를 한 것 같고, 그래서 그, 자, 이렇게 매도를 했으니까 앞으로 협력 관계가 이렇게 안 되는 거 아니냐, 이런 우려가 최근에 좀 시장에 있었는데, 다행히 그건 아니고 펩시코가 이 트위터에도 밝혔듯이 앞으로 우리는 파트너십을 계속 가져갈 거다. 그리고 그거에 대해서 자랑스러워한다 라는 트위터가 올라왔습니다. 예, 요거는 참고를 해 두시고요. 자, 그 다음에 그 기사에 대해서, 어, 빨리 썩는 거에 대해서 그 기사 나온 거에 대해서 이제 반박을 좀 하셨는데, 연구원께서 어떤 얘기가 있었냐면, 자, 장기 공급한 그런 기업들이 온도의 변화에 따라서 썩는 시간이 달라진 거 몰랐을까? 아니다. 분명 알고 있었고, 자, 오히려 그런 장기 공급한 회사들이 걱정하는 게 뭐가 있었냐면, 오히려 빨리 썩을까봐 그것을 걱정하는 것이지, 조금 더 늦게 썩는다고, 아니, 그렇죠. 거북이나, 어, 뭐 바다 생물체들은 늦게 썩는 거에 대해서 걱정할 수 있겠죠. 내가 거북이야. 막 그래, 거북이가 막 바다를 가는데 막 플라스틱, 플라스틱이 이렇게 막 있어. 막 빨대도 뭐 이렇게 있고. 자, 그럼 거북이는 짜증 날 수 있죠. 그런데 펩시코가, 펩시콜라가 이게 좀 늦게 썩는다고 짜증 나는 게 있어요. 펩시콜라는 안 썩었으면 좋아요. 안 썩는 게 제일 베스트인데, 그래도 우리가 또 환경을 생각을 해야 되니까, 자, 그러면 자연적으로 시간이 경과가 되면 썩어서 이제 없어지는 그런 플라스틱을 사용하겠다. 이게 이제 취지인데, 자, 그러면 빨리 썩는, 빨리 썩게 되면 어떤 문제가 발생하는지 한번 보자고요. 유통 과정에서 빨리 변색돼 버리면, 아니면 플라스틱이 빨리 썩어버리면 오히려 내용물, 콜라 <laughs> 같은 내용물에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오히려. 아니, 플라스틱이 썩어가지고 콜라를 딱 보니까 뭐 콜라 밑에 줄줄 새고 있어. 그럼 그게, 아니, 좋은 플라스틱이에요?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어느 정도의 내구, 내구성을 가진 물성을 가지고 있어야 돼요. 그래서 이 다니머가 이 각 기업들한테 공급을 할 때는 다 다른 기간에 썩게끔 그렇게 세팅을 해서 그런 물성을 가진 플라스틱을 공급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거는 전혀 그렇게 문제될 게 아니다라는 설명이셨어요. 그리고 저도 그 설명을 들었을 때, 아, 이게 맞는 말이거든요, 사실. 예, 그래서 그런 쪽의 문제는 크게 없을 것 같다라는 게, 예, 결론이신 것 같았고요.
자, 두 번째는 지금 최근에 이제 매도 물량이 나오는 거에 대해서, 자, 스팩 합병을 한 라이브오크 애쿼지션 코퍼레이션이 지분을 계속 털 수 있다. 이 얘기가 뭐냐, 뭔 말이냐면, 이게 스팩을 합병한 회사잖아요. 결국은 이 회사가 원래 이제 십 퍼센트 초반대에 그 스톡을 가지고 있었어요. 그런데 이 지금 제가 요 얘기를 듣고 정확히 확인을 해보니까 <clears throat> 요거는 심플리 월스트리트에서 제가 한번 조회를 해봤고, 그다음 요거는 야후파이낸스에서 조회를 해보니까 지금은 라이브오크가 요때는 아마 시점이 두, 두 개 시점이 좀 다른 것 같아요. 그래서 요때는 라이브가 한 오 점 육 퍼센트 정도 가지고 있었고 지금은 없습니다. 예. 지금 없기 때문에 거의 최초의 스팩 합병한 그 회사가 그 회사가 이제 탈탈탈탈 이렇게 털어내는 물량은 다 사라진 것 같고요. 그 다음 말미에 유월 이십구일부로 그 물량이 다 나온다고 얘기를 하셨는데 제가 그 말의 의미까지는 정확히 잘 모르겠어요. 예. 아무튼 그래서 물량이 좀 꽤나 나온 것 같다 라는 게 두 번째 메시지고요. 자, 그리고 세 번째는 최근에 스팩 주식에 대한 고평가 논란이 많이 있죠. 예, 있는 게 사실입니다. 그리고 이런 고평가 논란을 무기 삼아서 공매도 공격을 헤지펀드에서 많이 하고 있는 것도 사실이에요. 예. 뭐 물론 근데 최근에 이제 얼마 전에 기사에 보면은 앞으로 증거금 아주 조금만 가지고 굉장히 미수를 많이 당겨서 그렇게 좀 공매도를 하는 거에 대해서는 에스이씨가 예, 그거에 대해서는 제재를 가하겠다 뭐 이런 얘기가 나왔는데, 아무튼 뭐 그거와는 별개로 이제 고평가 논란이 있는 건 사실이에요. 그래서 제가 저번에도 그 피에스알을 한번 분석을 해드렸는데 지금 시총이 좀 내려가서 현재 예상되는 이십일 년 포워드 피에스알은 보시면 십칠 점 사 정도 됩니다. 근데 여러분들이 그 제가 재차 좀 설명드리지만, 자, 이 고성장주의 같은 경우는 특징이 어떤 게 있냐면 가치주 영역하고 달라요. 그래서 피에스알, 피이알, 아니 피이알은 있으면 다행이지 솔직히. <laughs> 이 피이알 있는 주식도 거의 없어요. 그래서 피에스알, 피비알이 항상 높은 편입니다, 이게. 예, 그래서 이거는 좀 어쩔 수 없는 좀 특징이에요. 그리고 나중에 이제 피에스알하고 피비알이 낮아지면 이게 성장이 거의 끝났다라는 그런, 끝났다라는 오히려 그런 의미예요. 그래서 하여튼 피에스알이 높은 거는 여러분들도 염두를 좀 해두시고, 그리고 이 다니멀 같은 경우는 너무 단기 급등을 했어요. 그렇기 때문에 좀 조정을 받는 건 어쩔 수 없고, 거기에 이 고평가 논란하고 이런저런 앞에 그런 과장 광고에 대한 그 로펌에서 어떤 시비를 거는 것들까지 뭐 여러, 여러, 여러 상황들이 그리고 사실 겹쳐버렸는데, 그리고 그, 그러니까 투 billion 달러시잖아요, 시총이. 사실 이 정도면 굉장히 흔들기가 쉽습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조금 그런 거에 취약한 거는 이 다니멀의 특성상, 예, 감안을 하고 갈 수밖에 없습니다. 아, 저도 싫지만 그런 점들이. 자, 그리고 자, 요거는 좀 그 주식 하실 때 개념을 좀 설명을 드리면, 다니머 사이언티픽은 지수 편입주가 아닙니다. 예, 지수 편입주가 아니기 때문에 이 지수 편입을 하게 되면 굉장히 좋은 점들이 몇 가지가 있는데, 일단 기관이 의무적으로 보유를 해야 돼요. 왜냐하면 기관이 우리가 이티에프를 팔 때 그 이티에프가 나스닥 백을 추종을 하거나 아니면 에스앤피 오백을 추종을 하게 되면 의무적으로 보유를 해야 돼요. 그런데 지수 미편입주는 의무가 전혀 없습니다. 그래서 뭐 기관들이 아우 나 뭐 팔아야지, 아우 뭐 솔직히 그냥 아우 기분 나빠 팔아야 돼, 뭐 이렇게 하실 일은 없겠지만 그렇게 해도 팔 수 있어요. 그냥. <laughs> 예, 그냥 팝니다. 예, 의무가 없기 때문에. 예. 그래서 사실은 기관들이 안 가지고 있고 의무도 없고, 그러다 보니까 기관 위주면 사실은 이런 거에 좀 덜 흔들리게 되는데, 아무래도 우리 또 이제 개미 형들, 예, 개미 동생들 위주다 보니까, 이 개인 위주다 보니까 개인은 기관과 다르게 낙폭이 큰 경우는 겁을 많이 먹습니다. 왜냐하면 내 돈 내산이니까 이거 어쩔 수 없잖아요. 여러분들의 소중한 돈인데, 우리의 소중한 돈으로 이걸 샀는데, 열심히 뼈 빠지게 회사 가가지고 팀장님한테 개갈굼 당하면서 그걸 샀는데 이게 막 쭉쭉 떨어지면 어떡해요. 예, 그러면 뭐 진짜 쫄릴 수밖에 없잖아요. 그래서 이게 낙폭이 크면 이 사람들의 심리가 다 이렇게 변해요. 개미들은. 어, 이거 이 내가, 내가 모르는 뭔가 악재가 있나? 야, 이씨, 나만 모르는 뭔가가 있나? 그래서 막 야후 파이낸스 막 찾아봐요. 찾아보고 막 그 구글에 찾아봤는데 없어. 그러면 아, 기관들만 아는 뭔가가 있나 보다. 그래서 더 팔어. 더 팔면 더 떨어져요. <laughs> 그래서 이게 개인들이 가지고 있는 주식들은 낙폭 과다가 되기가 좀 쉬운 단점이 있습니다. 이거는 뭐 인정하고 가야 돼요. 그래서 여러분들 이 낙폭 과다가 너무 싫다라고 하면 요거는 좀 비중을, 다니머는 아무리 좋은 회사여도 아니 뭐 건강 잃고 어 그다음 맨, 맨날 뭐 마음고생하고 이렇게까지 하면서 주식을 하기는 싫으신 분들은 다니머의 비중을 좀 줄이시는 게 맞습니다. 예. 자, 일단 요런 특징이 있다 정도는 음, 기억을 좀 해 두시고요. 자, 그리고 요거는 뭐 제 개인적인 생각이고 제 의견이지만, 다니머가 올해 관전 포인트 중에 하나가 뭐가 있냐면, 이 십구 년도에 순이익률이 여기 보시면 넷 로스라고 보시면 어, 십구 빌, 십구 밀리언 달러가 넷 로스였죠. 그래서 마이너스 육십 퍼센트였어요. 순, 순 이익률이 마이너스 육십 퍼센트였는데 이십 년도에는 순이익률이 마이너스 이십칠 퍼센트까지 굉장히 감소를 합니다. 예, 그래서 이십 년도 보시면, 어, 십이 밀리언 달러가 되죠. 그런데 자, 여러분들 그 주식 하실 때 기억하셔야 될 게 이런 고성장주의 특징 중에 하나가 가장 주가가 드라마틱하게 뭐 거의 이렇게 이렇게 올라가는 그 시점이 언제냐면 그 영업이익이 플러스로 변경이 될 때 그때 올라갑니다. 자, 그러면 이 넷 로스가 넷 인컴으로 변하면 그때 굉장히 증가하고, 테슬라 사례도 보시면 물론 이제 코로나 때 뭐 그런 것도 겹쳤지만 테슬라가 이천이십 년 때 영업이익이 분기 흑자를 기록을 했었죠. 그래서 분기 흑자를 기록하자마자 그때부터 굉장히 가파르게 올라왔습니다. 자, 이게 고성장주의 특징, 특징이니까 여러분들도 기억을 하시고, 이십일 년도에 다니머의 관전 포인트 중에 하나가 순이익률이 있다. 이렇게 좀 기억을 해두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어제 다니머가 아, 아주 드라마틱하게 예, 허드슨 강을 갈 뻔한 그런 좀 사태가 있었는데, 뭐 그럼에도 불구하고 또 이제 마이너스 팔 퍼센트로 아주 요런 걸 가지고 제가 기분 좋게 아침에 눈을 뜰지 몰랐는데, 예, 마이너스 팔 퍼센트로 마감을 했다는 그런 이벤트가 있었고요. 예, 저는 좀 매수를 했고, 자, 여러분들도 조금 그 기업의 펀더멘탈을 계속해서 체크를 하시고, 예, 그렇게 저와 함께 같이 투자를 이어나가고, 서로 또 힘들 때 이렇게 뭐, 어, 너도, 너도 박았구나, 나도 박았어, 음, 너도 마이너스 십이 층이야, 어, 나는 십오 층이야, 서로 이렇게 하면서 위로를 하면서 뭐 가면 그래도 조금이라도 힘이 나지 않을까, 예, 그런 마음에 예, 작성을 한 거니까, 예, 너무 오해하지 마시고, 어, 저와 함께 쭉 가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은 이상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